번째 이슈는요. 아, 여지는 없다. 우선 세 가지 이슈인데 그 마지막 이슈가 메인이고 첫 번째와 두 번째 이슈는 그냥 가볍게 제가 언급만 하려고 합니다. 오늘 방송을 보는데 일요일 날은 그 방송 볼 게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방송 준비하면서 오늘 방송 중에 일요일 날 하는 것 중에 하나 뭐가 있냐면 그 케이비에스 그 정관용 씨 방송이 있어요. 정관용 씨. 정관용 씨 방송에 오늘 누가 나오냐면 김용태 전 국민의힘 최고위원하고 그리고 박성민 전 민주당 최고위원이 나왔습니다. 박성민이 최고위원일 때는 언제였냐? 이낙연 대표일 때 최고위원을 한 거죠. 여기는 뭐 이낙연 계지. 딱 봐도. 근데 여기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야, 전 되게 어이가 없더라고요. 진짜로. 물론 얘네들 뭐 대단한 애들도 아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주목할 것도 없어요. 없는데 얘가 민주당을 무슨 대표하는 이십 대 청년인 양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이재명 대표한테 이낙연 대표를 하루빨리 만나서 협의를 하래. 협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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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당장 양쪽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지 못하더라도 여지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 그런 얘기를 해요. 여지를 찾기 위해서. 아니 무슨 여지? 아, 난 묻고 싶어요. 그러니까 난, 난 너무 좀 짜증이 나는 게 사회자도 그렇고 나와서 말하는 애들도 그렇고 지들이 이야기하면서도 지들이 말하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것 같아. 무슨 여지? 그러니까 뭐 이재명 대표 그만두라는, 그만두라는 거야? 어? 정확히 말하던가. 이재명 그만두고 통합비대위 하자. 뭐 그런 거야? 무슨 여지? 둘이 만나갖고 무슨 대화를 합니까? 무슨 여지가 있어요? 어떤 여지? 응? 무슨 여지를 찾아보려는 노력을 하라는 거죠? <laughs> 난 이해가 안 돼요. 어? 지금 이낙연이 주장하는 건 뭐냐면은 연말까지 이재명 대표 물러나고 통합비대위, 비명과 친명이 함께 구성하는 통합비대위 만들자. 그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오늘 전체 주제이기도 해요. 어제 주제이기도 하고. 이게 말도 안 되는 발상이죠. 아, 난 너무 어이가 없어. 여러분, 제가 지금 며칠 동안 계속 말하고 있지만 비대위라는 거를 너무 당연시 여기면 안 돼요. 예? 민주적인 절차로 당대표가 선출이 됐어. 그런데 그 당대표를 끌어내리고 당원들, 당원들과 관계없이 그냥 각 계파가 서로 협의해서 합작해서 지들끼리 다시 통합비대위를 구성하자는 거 아니야.
이게 맞습니까? 민주주의? 무슨 개소리 하고 있는 거야. 아니 도대체 그러면 전당대회는 왜 하는 거야? 어, 정신 나간 년들이라니까요. 사실 당대표들이 임기가 이 년인데 이 년을 많이 못 채우죠. 왜, 왜 못 채우느냐? 이거는 여당이건 야당이건 관계없이 당대표들이 중간중간에 다 사퇴, 사, 사퇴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지도부가 붕괴되고. 그 이유는 뭐냐? 선거에서 졌을 때예요. 선거에서. 전당대회로 지도부가 들어왔어. 그런데 근데 그, 그 지도부 들어온 이후에 지방선거라든가 총선이라든가 대선 같은 큰 선거들이 있고, 그리고 재보궐선거 같은 거, 재보궐도 뭐 큰 선, 큰 재보궐이 있고 작은 재보궐이 있잖아요. 근데 전 국민적인 관심을 갖게 되는 이번 강서구청, 강서구청 선거 같이 이런 재보궐 같은 게 있어. 자리는 하나였지만 의미가 큰 거잖아. 그런 선거 지면 지도부가 사퇴를 해요. 사퇴를 하고, 사퇴를 하고, 어, 총선을, 아니, 전당대회를 바로 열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면 그때 비대위가 들어오는 거야. 그때. 그런데 민주당 역사에서 임기를 이 년을 채운 유일한 사람이 누굽니까? 제 첫 번째, 추미애. 그 다음에 이해찬. 그때가 민주당의 황금기죠. 황금기. 황금시대. 추미애도 이 년을 꽉 채웠고 이해찬도 이 년을 꽉 채웠어요. 왜 채웠는지 아세요? 정확히 알아야 돼요. 추미애와 이해찬이 이 년을 꽉 채울 수 있는 이유가 뭐냐? 그 사람들 임기 동안 모든 선거에서 다 이겼어요. 선거에서. 그래서 임기를 채운 거예요. 선거에 이겨가지고. 선거 졌으면요, 당대표 그만뒀겠지. 추미애 장관이 만약에 총선에 졌으면, 지방선거 졌으면, 대선 졌으면 물러났겠지. 근데 선거를 다 이겼기 때문에 임기를 꽉 채운 거예요. 꽉 채운 거야. 이해찬 대표 마찬가지죠. 이해찬 대표도 들어오자마자 총선 압승해서 꽉 채웠잖아요. 그런데 이번 이재명 지도부는요, 지난 시월 선거에서 압승을 했어. 아니, 압승을 했는데 왜 그만두라고 하는 거야? 왜 계파가 나와가지고 지랄들이야. 더군다나 당원들의 절대적인 지지율이 있고 또 민주당 지지율이 굉장히 높고 다음 총선에서 압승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데 왜 그만두라고 하는 거야? 지들이 뭔데 나와가지고 지금 땡깡 부리고 있는 저 인간 같지도 않은 이나가 만나가지고 무슨 협의를 하라? 여지를 찾아봐라? 정신 나간 것들이 있나 아주.
아, 이런 것들 얘기를 들을 필요도 없는데 너무 어이없는 얘기를 하니까 제가 짜증이 나갖고 그냥 첫 번째 이슈를 얘기하는 거예요. 말 같지도 않은 얘기. 아니, 얼핏 들으면 좋은 얘기지. 아, 서로 대화하세요. 아, 만나갖고 서로 좀 화합도 하고 그러세요. 그러는데 이거는 서로 대화하라 그 전에 이낙연의 행태에 대해서 욕을 하고 사실은 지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낙연, 네가 전 대표로서 지금 하는 짓이 뭐냐? 전 당대표로서 지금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욕을 해야 되는 거지. 아, 근데 방송에서 이런 애들을 그냥 불러가지고, 얘 누구냐면요, 이낙연이 당대표일 때, 당대표일 때 그 청년 대변인이었던 이 박성민을 최고위원으로 지명을 했어요. 그때 나이가 스물넷. 아니, 나이가 스물넷이냐 서른넷은 중요하지 않아. 근데 굉장히 젊은 여성 정치인을, 어, 여성 청년을 뽑은 거죠. 이 당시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였냐면은 이천이십 년이니까 총선 끝나고 얼마 안 됐었잖아. 총선에서 정의당에서 류호정, 장혜영 같은 애들 막 데리고 오고 그럴 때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고 한 거야. 우리가 박지현 진짜 문제 있다는 거 알고 있지요. 근데 박지현 전에 누가 있었냐? 이 박성민이 있었어요. 박성민이. 나중에 또 박성민이 박지현 비판하고 그랬는데 똑같은 애, 똑같은 애들. 서로 다른 게 아니야. 똑같은 애들이야. 그냥 청년이라는 이유로, 여성이라는 이유로 이런 식으로 그냥 최고위원 앉혀버리고 감투를 주니까 얘네들이 개념이 없어요. 그냥. 나는 이런 애들 때문에 오히려 청년 정치, 여성 정치가 죽는 거예요. 근데 얘를 왜 불렀냐? 여성으로 젠더 문제에 기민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적임자. 아니, 그래서 박성민이가 와가지고 어? 여성 문제, 여성으로서 젠더 문제, 또 뭐 선거, 뭐 젠더 문제에 대해서 기민하고 신속하게 대응을 했어요? 뭐, 뭔가를? 아, 이해가 안 돼요. 더군다나 그 당시에 대학생이야. 그래가지고 학교 수업과 최고위원직을 병행시켰다는 거죠. 이것도 말이 됩니까? 아, 너무 정치를 우습게 여기는 것 같아. 아, 최고위원이 이렇게 만만한 자리야? 자꾸 정치를 할 때 그냥 마스코트 같은 애 하나 앉혀놓고 정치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그 폐해가 얼마나 큰데. 박성민 때 이렇게 해버리니까 사실은 이재명 때 어떻게 한 겁니까? 박지원이라는 정말 이상한 애를 데리고 와갖고 공동 뭐 비대위원장이었나? 어, 공동, 공동 비대위원장을 세워가지고 당을 이렇게 망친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박성민을 이낙연이가 최고위원 해놓은 다음에 선거 진 다음에 그만뒀어요. 그쵸? 그리고 어떡합니까? 문재인 청와대에서 청년 비서관으로 발탁을 하죠. 이거 공정한 거 맞아요? 어? 이거 공정한 거 맞습니까? 네? 그런데 얘가 박성민이가 민주당에서 최고위원 사퇴할 때 사퇴할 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재보건, 재보선 참패 책임지고 사퇴한 거거든요. 사퇴할 때 뭐라고 했냐? 청년들이 많이 분노했던 인국공 사태, 조국 전 장관 논란, 지자체장 성비위 문제에 미흡하게 대처, 추미애 전 장관과 윤석열 전 총장의 갈등, 엘에이치 사태, 부동산 문제 등 여러 번 민심의 파도가 출렁이는 순간들이 있었다며 이때 변화와 쇄신을 위한 마지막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겠다는 절박한 마음이라는 사퇴의 변을 남겼다. 이게 무슨 개소리야? 이게 무슨 개소리죠? 내가 이래서 이런 애들을 이렇게 발탁한 게 문제라는 거예요. 청년인데, 여성인데, 아, 정치 잘하는 사람 있지요. 왜 없겠어. 그런데 얘는요, 대가리에 아무것도 없는 애예요. 비대위 청년 최고위원 그만두면서 지금 민주당이 쇄신이 필요하다. 민주당이 굉장히 못하고 있다. 그걸 든 예시가 뭡니까? 인국공. 여러분 뭐 언론에서 인국공 때문에 인천국제공항에서 비정규직을 문재인 정부가 정규직으로 세웠죠. 그랬더니 청년들이 분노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왜 비정규직들을 정규직으로 만들어? 아니 인국공 인천국제공항에서 정규직 하려면은 토플, 토익도 점수가 나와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그 내가 지금 시험 봐갖고 인천국제공항 정규직 들어갈 생각인데 왜 거기서 일하고 있던 비정규직 십 년, 이십 년 일하고 있는 그 비정규직들을 왜 정규직 만들어? 그래서 왜 내 자리가 없게 만들어? 그렇게 분노했던 정말 말도 안 되는 이기적인 그런 분노가 당시의 분노예요. 그러면은 청년들이 분노하면은 그 분노가 다 맞는 분노, 맞는 분노입니까? 그 직장에서 십 년, 이십 년 일하신 분들이 정규직이 됐어. 근데 그게 불공평하다고 지랄했던 게 지금 이 박성민이 말하고 있는 그 당시 청년들의 분노였거든요. 그 청년들의 분노가 맞는 분노예요? 이게 정의로운 분노 맞아요?
근데 내가 반대로 묻고 싶어. 박성민한테. 야, 인국공 분노, 인국 사태가 만약에 문제가 있는 거였어. 문재인 정부에서 비정규직을 정규직 되게 한 거 공기업이니까 공기업부터 시작한 거거든요. 그게 문제였다면 그러면 지금 우리 사회에 있는 비정규직 문제에 대해서 어, 너, 너 어떤 의견이 있어? 이런 인간들, 이런 애들이 이쪽 가서는 아, 대한민국의 비정규직 문제 너무 심각합니다. 비정규직 최대한 정규직, 정규직화 해야 됩니다. 비정규직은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차별은 문제가 많습니다. 그렇게 짓거리고요. 이쪽 와서는 아, 민주당 인구권 어떡할 거야? 지금 청년들이 어, 인구권 사태에 분노하고 있는데 대처를 왜 똑바로 못해? 어? 규탄한다! 그런 개소리하고 있는 거예요. 양쪽이 안 맞는 얘기. 정신 나간 년 아주. 난 정말 이건 진짜 분노할 의미다. 이거 진짜로. 인구권 사태? 마치 이게 비정규직을 정규직화 하니까 그게 문제인 것처럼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그 비정규직 하시는 분들이요. 그 일터에서 진짜로 십 년도 아니야. 십오 년, 이십 년을 일하신 분들이에요. 비정규직으로. 불공평하게. 근데 그걸 가지고 황당한 거지. 인천국제공항 관계도 없는 애들이 저기는 미래의 우리 일자리인데 미래의 우리 일자리에 왜 비정규직들이 거기 들어가 있어? 쟤네들은 토플 토익도 공부 안 한 애들이잖아. 그들 하고 있던 거라니까요. 그런 걸 동조해줘? 아니, 실제로 이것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지더라도 민주당이 제대로 된 정당이라면 그리고 제대로 된 정치인이라면 이런 거는 비판을 해야죠. 청년들의 모든 분노에 우리가 공감하지 않는다. 어? 그런 불의한 분노에 우리가 분노한다. 오히려 그렇게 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병신들. 근데 웃기잖아. 인구 사태? 근데 그런 년이 스물네 살에 그냥 아무것도 없으면서 최고위원 되고 청와대 청년 비서관까지 올라갔어요. 이건 공정한 거야? 비정규직이 정규직 발, 발탁된 거는 불공정한 거고 스물네 살인 네가 이 제일 제 여당이 당시 야당 어, 여당이죠. 여당 최고위원 된 거, 청와대 청년 비서관 된 거, 이건 공정한 거냐? 정말 형편없는 년들이라니까 진짜. 아, 분노가 막 분노가 막 치밀어 올라요 진짜. 이건 또 뭐야? 조국 전 장관 논란, 추미애 전 장관과 윤석열 총장의 갈등. 이거 보세요. 이걸 이렇게 이걸 이렇게 표현하잖아. 이렇게.
어? 윤석열이 검난을 일으켜가지고 정말 십이 십이에 버금가는 검난을 일으켜가지고 결국 정권을 뺏어갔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이걸 어떻게 보고 있는 거야? 아, 이거는 추미애도 문제고 윤석열도 문제야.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아, 나 이제 내가 욕을 안 하려고 그러는데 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진짜 아, 돌아버리겠어. 근데 그런 년이 지금 나와가지고 방송에 나와가지고 방송에 왜 나오는 겁니까? 옛날에 민주당 최고위원이었고 또 청와대 청년비서관 감투가 있으니까 그걸 불러주는 거야. 그래서 얘는 아무것도 아니네요. 아무것도 한 게 없어. 근데 그런 애인데 이제 어디를 가도 전 최고위원 그렇게 호칭을 받으면서 우쭈쭈 우쭈쭈 하는 거지. 집, 집 가진 게 뭐라고 나와가지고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응? 어, 이재명, 이낙연 만나갖고 여지를 찾도록 노력하라. 무슨 여지? 무슨 여지? 이게 다 민주주의의 적이라니까요. 적. 아니, 지금 이낙연은 이재명한테 사퇴를 요구하고 있는데 사퇴를 요구하는 이낙연과 무슨 여지를 찾아, 찾는 노력을 하라는 거야. 어이가 없다니까요. 민주당 역사에서 역대 최고의 득표율로 당대표가 된 사람이에요. 칠십칠 점 칠칠. 그리고 그 지지는 지금도 여전해. 지금도. 지금도 민주당 지지자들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지지율이 이거만큼 안 가겠습니까? 지금도 여전해요. 지금도. 지금도. 지난 선거도 이겼고. 근데 무슨 이재명 그만두라고 하는 이재, 어, 이낙연을 만나갖고 어? 여지를 찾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아, 씨발. 참 안타까워요. 청년 정치도 주, 좋고 여성 정치도 되게 중요한데 사실 몇 명으로 대표되는 이, 이 청년 여성 정치라는 게 정말 가짜는 몇몇 정치인들 때문에 그냥 완전히 이미지를 버려버렸다니까요. 아, 용행 같은 사람이 있어 그나마 아 정치 잘한다 이런 말 듣는 거지. 어? 장혜영, 류호정 같은 애들, 박성민 같은 애들, 박지원 같은 애들 보면서 질려버리는 거야. 아, 다시는 어? 청년 여성이라는 거에 이런 프레임에 응? 이런 이런 진짜 사탕발림에 속으면 안 된다. 저런 것들한테 기회 주면 안 된다. 막 그런 마음이 생기잖아요. 이게 참 문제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청년, 여성 정치를 망친 거예요. 아, 죽을 때까지 반성을 해야 돼. 이게 오늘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좋은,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날 좋은 얘기 해야 되는데, 아, 또 좋은 얘기하기가 힘들, 힘들 것 같네. 네, 여러분. <clears throat> 착한보험 클리닉, 아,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일이 삼삼공삼 전화하셔가지고 착한보험 클리닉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착한보험 클리닉은요, 보험회사가 아니고 보험 컨설팅 회사입니다. 전화하면 여러분 댁까지 다 와서 온 가족의 보험 증서를 다 분석하고, 보장은 하나인데 돈이 양쪽으로 나가는 것들 이거 탁 빼주고요. 그리고 중요한 보장인데 빠져있는 것들 권고해 드리니까 전화하셔가지고 어, 세, 내년에 신년 맞기 전에 한번 온 가족의 보험 증서를 어, 보고 이렇게 좀 컨설팅 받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